대한민국의 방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정책의 무게중심은 미래로 향합니다. 새로운 산업, 새로운 기회. 이제 정책과 함께 성장할 펀드를 만나보세요. KB 새로운 대한민국 펀드는 신정부의 핵심 정책을 바탕으로 성장성이 높은 산업과 기업에 선별 투자합니다. 여기에 자본시장 선진화로 다시 주목받는 저평가 기업을 함께 담아가죠. 첫 번째 투자 키워드는 A, B, C, D, E, F입니다. 인공지능 분야에는 100조 원 규모의 민관 공동 투자가 추진됩니다. AI 3대 강국 진입을 목표로 하죠. 바이오 산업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중심의 첨단 의료 생태계 구축 지원으로 국내 기업의 경쟁력 상승이 기대됩니다. 주요 공약인 K컬처, 문화 강국 달성을 위한 지원 확대는 연관 산업 전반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방위산업은 전 세계 국방비 지출 확대 흐름 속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집중 육성될 것이며, 재생에너지 투자 확대와 첨단 산업 지원은 대한민국의 제조업 부활을 이끌어갈 전망입니다. 정책이 밀어주는 산업에는 예산이 투입되고 기업은 성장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그 변화를 KB 새로운 대한민국 펀드가 선제적으로 포착합니다. 또 하나의 기회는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입니다. 지배구조 개편과 자사주 소각 정책, 주주환원 강화 기조 속에서 저평가된 국내 기업들의 재평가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KB자산운용은 이러한 다양한 투자 기회를 체계적으로 포착하기 위해 리서치 기반의 종목 발굴과 협업 중심의 투자 의사 결정으로 포트폴리오의 질을 끌어올립니다. 정책과 산업, 기업 간의 연결고리를 깊이 있게 분석해 정책 수혜 가능성이 높은 종목에 집중 투자합니다. 단기 흐름보다는 장기 성장성과 기업 가치에 집중합니다. 변화의 시기, 정책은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자본은 그 흐름을 따릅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그 곁에 KB 새로운 대한민국 펀드가 함께하겠습니다. 위험 등급 2등급 높은 위험, 퇴직연금 온라인 클래스 기준 합성 총보수 연 0.360%입니다. 15시 30분 이전 환매 시 2영업일 기준 4영업일에 환매대금 지급되고 15시 30분 경과 후에는 3영업일 기준으로 4영업일에 지급됩니다. 환매 수수료는 없습니다. 이 금융투자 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보호되지 않습니다. 집합투자증권은 자산가치 변동 등에 따라 투자원금의 손실 0부터 100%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기타 비용 및 증권 거래 비용 등이 추가로 발생될 수 있습니다.